이거 풀어줘요.
잠깐만, 잠깐만. 이게 네 무 맞아?
네.
이 무가 네 무냐?
네, 세모예요. 봐봐요.
<laughs>
콩, 이, 응.
어디 보자.
봐봐요. 여기 이가 있잖아요.
오, 이윤이 거 맞네.
엄마, 근데 이거 이가 다 들어가 있네요. 이, 이,
이응. 야, 이거 운 아니고 여기서 봤는데 공인데, 공?
공?
<laughs>
이건 하트예요.
아, 진짜? 한번 뜯어보자. 얼마나 큰 거 가져왔는지. 야, 이거 엄청 커, 이윤아. 하나만, 하나만. 냄새나지?
네, 지독한 냄새.
<laughs> 무청이. <laughs> 엄마가 삼 일 동안 그냥 둬서 그래. 괜찮아, 그건 자를 거니까. 무 한번 들어볼래? 큰 걸로? 얼만큼 큰지? 진짜 큰 거 가져왔다, 이윤아. 어, 오, 야, 무거워.
진짜?
이리 와봐, 앞으로. 더 와봐. 얼굴 대봐. 가만히 있어봐. 표정 봐. <laughs> 냄새 나는구나.
흙 때문에 그렇다고요, 흙.
<laughs> 알았어, 엄마가 닦아줄게, 이제.
꺼내는 거요.
긁어내는 게 아니라 잘라내는 거죠?
엄마, 아빠 다리 해야 돼요.
응?
거기에서도 아빠 다리.
무가 얼마나 달큰달큰한지 한번 맛 좀 볼까?
네.
맞아, 그 파란 무가 맛있는 거야. 어떻게 알았어? 맛보고 얘기 좀 해줘. 콧구멍은 벌렁이는데 표정은 별로 맛있는 표정이 <laughs> 아닌데. 그냥 그래?
그냥 맛이 없어.
어?
맛이 없어요.
맛이가 없어. <laughs> 근데 희한하다. 이윤아, 그냥 무는 맛이가 없는데 왜 깍두기로 무치면 맛이가 있지?
그냥 양념을 해서 맛있으니까요.
무치니까.
네.
이거 그냥 깍두기 하지 말까?
아, 저기 왜요?
그냥 이거 하지 말까? 무가 맛이 없는데?
아니요. 맛있으니까 해요.
맛있네.
좀 맛이 없단 말이에요.
<laughs> 해보자, 그럼. 자, 이제 예쁘게 예뻐지라고. 자, 뿌려줘. 살살살살 해줘봐. 어떻게 손으로 안 하고 다 한 번에 하면 안 돼. 한 주먹씩 잡아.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골고루. 먹으면 안 돼. 큰일 난다. 짜다. 이윤아, 왜 가, 어, 가운데만 하는 거 아니지? 아, 또 골고루 잘한다.
소금을 골고루 뿌려요.
뿌려요. 잠깐만. 많이 뿌렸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응. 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됐어. 잠깐만, 여기다 손 탈탈 털어. 아니, 아니야, 큰일 나. 이렇게, 이렇게. 응. 이렇게, 이렇게 해. 하나를 챙기냐?
네.
<laughs> 소금 사탕이야?
음.
<laughs> 뭔 또 엄지야, 엄지는.
이거 소금 사탕인데요.
짠 사탕. 너 앉아. 자. 엄마 파도 넣고.
네?
파를 많이, 쪽파를 안 샀어.
네.
앉아서 해, 앉아서. 앉아서.
네.
무슨 맛이야?
맛있는데요?
안 맵지?
네, 근데 조금 매워요.
조금 매워?
네, 엄청 조금만.
엄마가 하나도 안 매운 저걸로 했는데.
조금 매운 거 맛있으니까 먹을 거예요, 꼭.
봐. 아까우니까, 양념.
양념 아까우니까 그렇게 하려고요.
음, 싹싹 긁어서. 됐다.
섞어주세요.
네, 섞어주세요. 이윤이도 섞으면 좋은데, 여기 장갑 있나 봐봐봐.
장갑?
음, 여기 서라.
여기 서랍이요?
밑에, 밑에.
여기요?
밑에 서라.
아, 밑에 서랍 여기요?
음. 양념 딱 맞았네.
장갑 한 개 정도는 있어요.
그거 말고 투명 장갑 위에 서랍 다시 한번 봐봐. 아, 아이들용이 있는데.
응.
이윤아 조금 더 빨갛게 할까?
네, 조금 더 빨갛게.
그럼 이거 좀 열어줄 수 있어요?
네.
조심히 조심. 잘 안 돼? 잘 안 돼?
오, 제, 옳지, 옳지. 옳지. 고마워. 이쪽 여기 위로 와. 그만. 자. 이윤이가 숟가락으로 해. 가져와서. 아니, 더 부으라고. 세 번 정도. 일로 와서. 여기서. 위에, 여기 위에서 해.
세 번은 뭔데요?
해봐. 한 번. 또.
두 번.
두 번. 여기다가. 됐어. 또 세 번.
또.
아, 인심도 좋아.
세 번.
됐어. 됐어, 됐어. 이제 내려주세요. 옆에 내려놔 주세요.
엄마 때문에 묻었잖아요.
맛있고 좋잖아요. 한번 간 좀 볼까요?
네. 음. 이거 줘요.
응. 맛이 어때요? 그래요? 안 싱겁고? 좀 더 넣어야 되나? 그만, 그만, 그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밥이랑. 그만!
음.
잘 된 것 같아.
음.
담자, 이제.
엄마 근데 이모 단짝 단짝 맛있죠?
응?
엄마 이모 단짝 단짝 맛있죠?
단짠단짠하다고요?
네, 단짝 단짝.
그만 먹어!
이거 먹어요.
나 너무 크잖아. 야, 나 큰 거 골랐어. 놔. 너무 큰 거 골라. <laughs>
음.
너 큰 거 골랐지, 일부러.
응.
그렇게 맛있어?
응.
그냥 아까 멘무는 맛이 없다며. 맛있게 됐다, 그지?
응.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맛있겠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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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우니까 이짜장 손으로 이렇게 빨아 먹어야지.
그래라.
자, 맛있는데?
짜지 좀.
아니요?
안 짜? 넌 되게 만질만질하다. 넌 도대체 몇 개를 먹는 거야? 너 지금 한 열 개쯤 먹은 것 같아. 간 본다고. 미안아, 맛이 나니 너는?
한 네 개.
네. 짜니?
전 네 개인가 세 개인가 먹었죠?
아니요? 아니지, 두 개.
네? 아니, 넌 백 번 먹었는데 아니고 무한배. 아, 같이 먹어봤나요? 뭘 또 지가 하트 모양.
이제 끝. 됐어. 자, 이윤이는 작은 거 줄게.
킹, 남.
넌 너무 많이 먹었어. 아?
아!
너 하나 더 먹었지, 야나.
아니야?
아, 됐어.
아, 아!
이제 담고 이따 줄게. 여기 국이랑. 응.